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로에너지 건축물 본인증이 건축물 적용기술 현황 보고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인증의 건축물 적용기술 현황 보고서 작성 방법입니다. 보고서 작성일자, 신청인, 건물명을 확인합니다. 미작성 및 효율 등급 평가서와 상이한 경우 보완 요청합니다. 건물 주요 현황 요약 내용을 확인합니다. 건축물 개요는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 시스템 입력 정보 및 효율 등급 평가서 기준 등으로 건물명, 규모 등을 검토합니다. 제로에너지 빌딩 평가는 에코투 계산 결과 기반으로 자립률을 확인합니다. 주요 적용 기술 현황은 적용 기술 요약표 기반으로 수치 및 기술을 확인합니다. 심사개요 및 심사자 종합의견에서 실무자 관련 정보는 제로에너지 인증 시스템과 동일한지 확인하고 건물명 및 현장 주소는 효율 등급 평가서 제로에너지 인증 시스템 입력 내용과 동일한지 확인합니다. 확인란은 기간 및 심사자, 확인자는 현장에서 수기로 작성 후 스캔본을 첨부합니다. 건축개요에서는 해당 건축물에 대한 부지 현황, 배치도 등 첨부를 확인합니다. 인증 및 주요 기술 현황에서는 해당 건축물의 주요 인증 현황을 작성하고 건축물 에너지 성능 계획에서 건축물 에너지 효율 등급 인증 평가에 따른 단위 면적당 에너지 요구량, 소요량, 일 차 에너지 소요량, 자립율 등을 기재 후 건물 에너지 관리 시스템 또는 전자식 원격 검침 계량기 등 해당 건축물에 적용된 기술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적용기술 요약표에서는 단열 기밀 성능 등이 패시브 기술, 냉난방, 급탕, 조명, 환기 등에 적용된 액티브 기술, 태양광, 지열 히트펌프, 연료전지 등이 신재생 기술로 구분하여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건축물 에너지 효율 등급 적용 현황과 비교하여 관련 수치의 정합성을 확인하며 작성 바랍니다. 적용기술 상세에서 적용기술 요약표에 기재된 내용 등을 바탕으로 해당 건축물에 적용된 패시브, 액티브, 신재생 내용을 사진 및 설명 등을 통해 상세히 기술하였는지 검토합니다. 지금까지 제로에너지 건축물 본인증의 건축물 적용기술 현황 보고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